네, 안녕하십니까. 어, 주식파티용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 제가 시장 이슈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제목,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 오늘 시황 내용은 변곡점, 지금이 기회다, 이런 내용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좀 키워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시장을 보니까 이런 키워드가 좀 생각나더라고요. 어, 첫 번째, 미국, 중국 갈등 리스크. 뭐 무역전쟁을 한다고 하더니 이제는 뭐 코로나십구가 중국 우한에서 터지면서, 어, 또 배상금 문제, 또 홍콩 보안법에 대한 문제, 뭐 여러 가지 계속해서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사실상 부딪히는 거는 사실 중국이 영향을 받, 받고 있지만 또 아시아 증시, 또 우리나라 같이 이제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들도 역시 좀 많이 변동성이, 어, 강화된 그런 상황이, 상황이긴 합니다. 또 두 번째, 코로나십구 회복세. 사실 완전한 뭐 회복세라고 하긴 그렇죠. 근데 내성이 생겼다. 그리고 그 백신 개발, 그리고 대응이 좀 빨라지면서 이에 대한 이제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많이 어려웠었기 때문에 우리도 예전만치 생각을 안 하잖아요. 아직까지 뭐, 뭐 두렵긴 하지만, 근데 예전만큼 뭐 회사에서 뭐 회사 나오지 말라라든지 재택근무를 막 뭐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막 악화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 그냥 예전보다는 좀 나아진 상황, 그리고 그게 지속된 상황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시장에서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회복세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증시 자체는 기대감으로 회복을 하고 있죠. 미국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 백신 개발 업체들이 백신에 대한 순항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다면 시장이, 이런 내용이라도 나오면 시장이 상승하는 그런 기이한 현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상황도 있습니다. 예전에 미중 무역 갈등 그 시절에도 사실, 사실상 올랐거든요. 미국 증시가 올랐고 우리나라 증시도, 어, 올랐습니다. 근데 사실 뒤죽박죽이었죠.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뭐 여러 가지 국내 자체에 대한 그런 그 이슈들이 있으면서 뭐 일본과의 상황도 그랬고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겹치면서 우리나라 시장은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못 올라갔습니다. 근데 미국은 계속 올라가다 이번 코로나 떨어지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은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계속 올라간다. 또, 어, 트럼프의 재선까지 그 겹치면서, 어, 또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어, 계속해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어, 뭐 글로벌 시황, 아, 글로벌, 뭐 오늘 키워드는 이렇게 잡고요. 어, 글로벌 지수의 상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에스앤피 오백을 보시면은 뭐 요렇게 망치형으로 돌려진 모습 보이시나요? 다우지수 볼까요? 다우지수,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죠. 에스앤피, 나스닥 마찬가지죠. 이런 이제 망치형 캔들이라고 하죠. 어, 이런 이제 망치형 캔들, 이렇게 생긴 요런 캔들이 나왔을 때 기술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 장중에 밀렸잖아요. 그쵸? 장중에 굉장히 변동성이 컸잖아요. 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밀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돌렸어요. 그쵸? 코로나십구에 대한 기대감으로 내린 만큼 돌렸습니다. 어제 V자 반등 나왔거든요. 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계속해서 지수는 어차피 상승한다. 어디까지? 코로나십구 기대감이라면 코로나십구 이전 직전 이제 가격까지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이렇게 저는 설명드리고 싶네요. 네, 미국 증시나 국내 증시, 코스피 지수는 올라간다. 여기까지. 그쵸? 에스앤피 여기까지, 다우, 다우지수 여기까지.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죠. 독일도 마찬가지, 니케이도 마찬가지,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상해는, 상해 조감은 사실 뭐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대만, 뭐 우리나라 지수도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코스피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은 사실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어, 코로나십구와 좀 맞물리면서 사실 우리나라 코스닥은 제약주들이 좀 상위에 많이 있죠. 그러면서 좀 overshooting이 좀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키를 맞추는 그런 부분이 좀 나타날 거, 나, 나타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차익 실현이 나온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개인들이 많이 이 부분에서 수익을 본 건 맞아요. 개인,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때 뭐, 어, 테마주를 하면서도 또 뭐 저가에서 매수를 들어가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많이 사셨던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온 부분도 있습니다. 예, 코스닥은 이제 좀 쉬어줄만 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싶고, 코스피는 좀 오늘부터 좀 집중해서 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 시황에서 말씀드릴 때 좀 손, 그 수급이 달라지고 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수급이 들어온 부분이 있다. 근데 오늘도 그게 좀 연장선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수, 수급을 볼 필요가 있는데, 칠칠삼이 화면, 하나금융투자 칠칠삼이 화면 기준으로 보시면 시장별 매매 현황이 나옵니다. 글씨가 좀 작으실 것 같아서 좀 키워드리면 오늘 보시면 어떻게 되죠? 코스피에 외국인 들어왔고 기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개인만 팔았어요. 코스닥 한번 볼게요. 개인만 샀죠. 이러한 부분에서도 상당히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오늘 어떤 종목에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는지 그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이 들어왔냐? 그 칠칠삼공에 들어가, 아, 칠칠삼공이 아니라 칠칠, 칠삼공구나. 칠삼공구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오늘 외국인 기관 주요 종목이 나옵니다. 모든 에이치티에스에 아마 나오실 거예요. 오늘 당일 오월 이십팔일 외국인 기관 상위 매수 매도가 나오거든요. 제가 이걸 좀 정리를, 정리를 해왔습니다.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상위 탑 텐입니다. 탑 텐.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 네이버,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기아차, 하나금융지주, 엘지이노텍, 일진머티리얼즈 이렇게 있습니다. 그 전에 많이 바닥을 기었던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많이 못 올라갔죠. 근데 오늘 양쪽에서 매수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금융에 대한 그런 이제 은행주들의 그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뭐 이런 신한지주 뭐 요런 이제 업종들도 좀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엘지이노텍, 뭐 대한항공 뭐 이런 것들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었습니다. 대한항공의 매수세가 기관에서 강하게 들어왔다는 것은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겠죠. 단순히 뭐 기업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또 이제 회복에 대한 내용도 있을 겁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수가 들어온 이 탑 텐 안에서만 좀 뽑아보면 이렇게 됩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케이비금융. 항상 시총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죠. 오늘 네이버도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어, 종목에 대한 비중이, 비중을 실으려면은 이런 종목들에 또 실을 필요도 있어요. 전략을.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또 이 종목이 좀 그 너무 천천히 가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관련된 업종 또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그런 value chain이 되어 있는 그런 이제 회사들을 찾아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면 굉장히 좋겠죠. 거기다가 이제 제가 뽑아드리는 그 세력 수급 포착 종목들까지 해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더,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매수 종목이 또 중요하다면 매도 종목도 중요합니다. 어, 외국인 기관이 어떤 걸 팔았냐면은 이게 눈에 띄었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화학, 에코프로비엠. 그 전에 많이 올랐죠. 전기차 이슈로.
전기차는 어디서 많이, 많이 영향을 받아요? 중국입니다. 중국. 아무래도 중국과 미국에 대한 그런 불안감이 계속되면서 지금 많이 올랐던 이 종목들의 차익 실현이 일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힘들다. 그리고 매도 나온 부분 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고 많이 올라왔죠. 에스케이 있고 뭐 이런 셀트리온 있고 뭐 이런 이제 상황들이 있고, 강원랜드야 뭐 지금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죠. 그리고 카카오가 있다는 게 좀 특이한 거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많이 올라왔으니까 차익 실현 나오는 것이고, 뭐 이런 카카오가 있다라는 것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것일 겁니다. 뭐 사실 이티에프는 뭐 의미를 그렇게 가질 수는 없고요. 엘피들의 이제 그 물량일 가능성도 있으니까. 뭐 아무튼 뭐 이러한 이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의 차익 실현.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 있던 종목이 올라가고 바닥에, 바닥에 있었던 종목이 올라가고, 또 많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코로나십구, 아니, 코로나십구로, 코로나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다시 한번 좀 계단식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나중에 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면 올라가겠지만 지금 뭐다? 일단 비싸다. 비싸다라는 내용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어, 대형주들이지만 관련된 업종들을 좀 보시면은 참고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어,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좀 특이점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뭐 종목 리뷰 영상을 따로 찍을 지금 시간이 안 돼가지고 보여드리면, 오늘 피엔티 전기차죠. 이것만 한번 좀 보고 가겠습니다. 피엔티 어떻게 됐어요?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히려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다. 이 정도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차익 실현 추천드렸던 종목들 있죠? 이렇게 제가 오늘 좀 수정을 해왔는데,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어, 여러분들이 오늘 수급을 한번 파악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 또 모르시는 게 있으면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또 그 일 끝나고 약속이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 한번, 어, 답, 댓글을 상세하게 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수, 기, 외국, 오늘 외국인 기관의 매수 상위 종목들을 기억하시고요. 매도 종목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 시장을 보는 것은 결국에는 어, 좋은 종목을 잡고 수익을 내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좀 어, 이상, 내 종목이 이상했을 때 좀 버티느냐, 또 손절을 하느냐, 뭐 이런 부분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종목에 대한 연구, 연구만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도 시장과 함께 보신다면 좀 더, 어, 이기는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시장에 대한 분석, 시장에 대한 내용들 뭐 관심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부분 종목 좋아하시잖아요. 종목만 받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내 종목 편하게 가져가고 또 파악을 하고 또 계속해서 홀딩해서 꼭지점에서 팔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본기를 가지고 싶다면 시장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종목 고르는 것보다 시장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같은 이제 섹터들을 잡아, 잡아볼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뭐다? 이래도 상승 저래도 상승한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코스피 기준으로 음, 코스피 지수를 보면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상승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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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백 선까지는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수급 보시면서 그 개별 종목의 이슈들 또 어, 실적에 대한 그런 확인들도 좀 하시면서 주가에 대한 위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밑에 있냐 위에 있냐에 따라서 또 이게 또 상승과 하락이 또 갈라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종목이 내 종목이 지금 위치해 있는 주가가 어느 수준인가 이거에 대한 부분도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성장성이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좋아집니다. 어, 이런 부분들은 꼭 기억하시고 어, 또 시장은 올라가니까 결국에는 어, 실적 좋은 종목들 또 일시적으로 수급이 빠진 게 아니라면 아, 일시적이, 일시적으로 수급이 빠진 종목이라면 반드시 다시 올라가게 돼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좀 제가 좀 시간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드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부족한 내용들 또 추가적인, 추가적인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어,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또 추가적인 코멘트 좀 달아드리고 어, 종목뿐만 아니라 시장에 대한 문제들 또, 어, 또 개별 그 테마에 대한 그런 궁금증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을 달아드립니다. 제가 항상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그런 궁금증들 제가 어, 나서서 이렇게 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어, 그런 채널이 될 테니까요. 어, 많은 댓글, 어, 달아, 어, 많은 질문 해주시기 바라겠고, 어, 또 오늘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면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 제가 보는 view 또 좋은 내용들 제가 나름 분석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어, 좀 설명드리겠고요. 어, 종목 리뷰와 또 추천들은 또 내일 어, 이 시간에 어, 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은 또 대박 어, 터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